지금부터 일 분 만에 전주 최고의 맛집 다섯 곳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사십오 년 전통의 베테랑 칼국수입니다. 보통 칼국수 하면 맑은 국물을 떠올릴 텐데 이 집은 들깨가루, 고춧가루, 김가루와 계란을 풀어 살짝 걸쭉한 국물이 매력적인 곳입니다. 칼국수만큼이나 쫄면도 유명하니 꼭 맛보시길 바랄게요. 두 번째, 콩나물국밥의 대명사 현대옥입니다. 에피타이저로 맛볼 수 있는 현대옥 수라는 추가 주문을 부르는 맛이고 맑고 칼칼한 콩나물국밥에 오징어 사리 하나 추가해 김 한 장 올려 먹으면 술을 안 마셔도 해장이 되는 기분입니다.
두 개 주세요.
세 번째, 조점례 남문 피순대입니다. 초장과 함께 피순대 본연의 맛을 즐기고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방법대로 깻잎에 싸먹으면 피순대 초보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육일식당입니다. 꼬들한 식감을 자랑하는 고구마순과 부들부들한 고기의 조화가 환상적이며 일 인분 주문도 가능해서 혼자 여행하는 사람들에게도 강추하는 곳입니다. 다섯 번째, 김판쇠 전주 우족탕입니다. 소고기 특수 부위가 가득 들어간 뜨끈한 국밥으로 김치 한 점 얹어 먹어주면 올 겨울 감기는 바이바이. 밑반찬으로 나오는 특수 부위 또한 별미이니 놓치지 마시고 대지런하게 전주를 여행하시길 바랍니다.